예, 안녕하세요. 영양전문수의사 정설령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이번에 이제 유튜브를 새로 시작하게 됐는데 오늘이 이제 첫 방송이에요. 그래서 이제 영양과 관련돼 가지고 반려동물, 개와 고양이들이 여러 가지 필요한 부분들이 있는데 이제 여러 질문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저희가 질문을 좀 받아가지고 그에 관련된 답변을 좀 드리려고 하고 있고, 우선 첫 번째로 개와 고양이가 이제 반려동물이 그 먹거리에 있어서 우리 사람하고 어떻게 다른지 이제 그런 질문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우선 첫 번째 방송에서는 이 내용 위주로 얘기를 하고요. 우리 사람은 잡식동물이고 고양이와 개는 이제 육식동물에 더 가깝죠. 특히 이제 고양이는 더 육식동물이고, 제가 볼 때 가장 큰 차이점은 기호성에 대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우리 사람은 일단 먹고 나서 그게 맛있는지 여부를 판단하게 되는데 그게 주로 이제 미각과 관련된 거죠. 근데 개와 고양이는 미각이 굉장히 사람에 비해서 덜 발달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그 혀 쪽에 있는 맛을 감지하는 세포의 숫자가 개와 고양이는 별로 이제 없어요. 사람은 굉장히 많은데. 하지만 반대로 이제 후각을 관장하는 세포의 숫자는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개고양이가. 그래서 맛보다는 냄새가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음식을 먹을 때 사람은 일단 보기 좋아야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먹었을 때 여러 가지 다양한 좋은 맛이 나야 되는 게 제일 중요한데, 개와 고양이는 그게 아니라 냄새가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영양과 관련해 가지고 이제 개고양이가 좀 다른 점, 제일 크게 차이가 있다라고 한다면은 육류와 식물. 사람은 이제 식물에 대해서 굉장히 잘 받아들이는데, 개와 고양이는 우리 사람한테 굉장히 몸에 좋거나 안전하다고 알려져 있는 식물들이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가지고 포도 같은 경우에 우리 사람한테는 굉장히 좋은 식물이거든요. 그래서 거기 이제 폴리페놀 같은 항산화 영양소도 많이 들어있고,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다양한 요리도 하고 술도 만들어서 먹고 하게 되는데, 개와 고양이는 이제 콩팥 질환이 걸려가지고 심하면 이제 사망할 수가 있는 거죠. 그 이외에도 뭐 양파라든가 파라든가 부추, 그리고 초콜릿, 이거는 이제 코코아에서 유래된 거니까 식물이죠. 그 다음에 이제 커피, 이제 카페인, 이것도 이제 사람은 괜찮은데 고양이 같은 경우에 미량으로도 굉장히 타격을 받을 수가 있고, 이제 심장 쪽, 신경 쪽에 타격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자일리톨 같은 경우도 식물에서 유래된 거고, 그리고 이제 마늘이라든가 그 다음에 뭐 토란이라든가 그리고 마카다미아, 이런 식물들을 먹게 되면은 구토 설사를 하거나 또는 이제 만성 내과적 질환으로 진행될 수가 있다. 그리고 이제 좀 주의해야 될 게, 그러니까 미량으로 먹었을 때 문제가 안 되는데 과량으로 먹었을 때 문제가 되는 것들이 뭐 예를 들어 이제 귤이라든가 오렌지, 뭐 자몽이라든가 또는 그 파슬리, 오레가노, 이런 식물들이 좀 위험할 수가 있고 과량으로 줬을 때, 그래서 좀 조금 줘야 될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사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씨앗 부분은 좀 위험할 수가 있고, 우리가 먹는 과육 부분은 또 괜찮습니다. 그래서 간식으로 주는 거는 문제가 없는데, 사과라든가 살구라든가 그 다음에 그 체리 같은 그런 씨앗 부분은 그 식도에 물리적인 타격을 줄 수도 있고 그 안에 또 그 독성 물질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조심해야 된다. 그리고 이제 산책을 하실 때 뭐 봄, 가을에 이제 철쭉 진달래 같은 거, 이거 만약에 뜯어 먹으면은 grayanotoxin이다 그래가지고 심장 독성이 있는 성분이 있어요. 그거를 이제 섭취하게 돼서 심장 기능에 영향을 끼칠 수가 있고, 예를 들어 집에 이제 뭐 꽃을 놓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 백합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제 고양이한테 굉장히 치명적이 될 수가 있고, 또는 이제 어버이날 같은 경우에 카네이션 선물하시잖아요. 그거를 어떤 호기심 많은 강아지인 경우에 그 카네이션을 먹을 수가 있어요. 그 경우에 이제 위장관 질환이라든가 피부 질환 등이 생길 수가 있다. 그래서 개고양이한테는 이제 식물을 되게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한 마찬가지로 먹을 수 있는 식물들도 많은데, 예를 들어 감자 같은 경우에 먹을 수가 있죠. 뭐 감자 말고도 양배추라든가 호박이라든가 고구마라든가 브로콜리라든가 케일, 당근 이런 거 다 먹을 수가 있는데, 근데 문제는 이게 잘 소화를 못 시켜요, 개고양이들이. 그래서 예를 들어 예전에 나왔던 논문이 하나 있는데, 이제 생감자를 먹였을 때 흡수율을 봤던 논문이 있어요. 그게 생감자 흡수율이 이제 20%도 안 됐거든요. 근데 그걸 단지 익히기만 했는데 80% 이상 흡수가 잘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먹을 수 있는, 그러니까 먹일 수 있는 식물은 생으로 주는 것보다는 반드시 익혀주는 게 이제 소화 흡수에 도움이 된다. 그리고 또한 여기서 추가로 이제 갈아주면은 더 소화 흡수가 잘 됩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위장관이 좀 예민한 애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가지고 당근 같은 경우에 이제 똥으로 나오면은 식별이 좀 쉬우니까 그 당근을 생으로 먹은 거는 뭐 10중 8구 똥으로 나온다 보셔야 되고, 이걸 익혀준다고 하더라도 좀 예민한 애들은 변으로 이제 배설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눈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좀 갈아주고 익혀주고. 그게 왜 그러냐면은 사람 같은 경우에는 식물을 소화시킬 수 있는 그런 이제 탄수화물 소화 효소가 잘 분비되거든요. 그 침에도 있고. 근데 이제 개고양이는 침에는 아밀레이스라고 그 탄수화물 소화 효소인데 이게 이제 개고양이는 없죠. 그리고 이제 장에서 분비된다고 하더라도 그 식물 세포 벽을 뚫고 들어가서 분해를 해야 되는데 그런 능력이 사람에 비해서 떨어집니다. 그러므로 먹일 수 있는 식물이라고 하더라도 좀 잘 익히고 갈아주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된다라는 거고, 그리고 모든 육류는 섭취가 가능합니다. 근데 예를 들어 가지고 해산물 같은 경우는 좀 섭취하는데 양을 좀 줄이거나 그래도 좀 이제 생으로 주는 것보다 약간 익히는 게 뭐 좋은데, 근데 사실상 육류는 독성을 가진다라고 보는 거는 지금 없습니다. 뭐 우리 사람의 뭐 복어독 이런 얘기가 아니라 그냥 일반적으로 먹는 육류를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옛날부터 개와 고양이는 오랫동안 식물을 안 먹었잖아요. 단백질 위주의 식사를 해왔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람에 비해서 단백질이 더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은 단백질을 잘 쓰는 능력이 부족해요, 개와 고양이는. 우리 사람 같은 경우는 이 단백질을 적게 먹었거든요, 개와 고양이 비해서. 왜냐하면 우리 또 뭐 사냥을 하긴 했지만은 곡물도 먹었고 과일도 먹었고 야채도 먹는 식으로 진화를 해왔는데, 개와 고양이는 탄수화물류를 먹어봤자 이제 장에 있는 거 그 정도밖에 못 먹었잖아요. 그 말은 이제 풍부하게 단백질의 섭취량이 풍부했다는 얘기예요. 야생에서 사냥을 해가지고 동물을 잡아먹었으니까 풍부한 양의 단백질을 오랫동안 먹어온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단백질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필요가 없는 동물들이에요. 우리 사람은 적게 먹었으니까 굉장히 효율적으로 잘 사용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개고양이는 효율적으로 사용할 줄 모르니까 많이 필요한 거죠. 많이 먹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사람에 비해서 단백질의 필요량이 굉장히 좀 더 높다라고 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단백질 관련해 가지고 우리가 단백질을 먹으면은 아미노산이라는 형태로 이렇게 소화가 돼서 이제 분해가 돼 가지고 흡수가 되거든요. 그 중에 필수 아미노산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알지닌 또는 아르기닌이라는 필수 아미노산이에요. 근데 이 필수 아미노산은 사람한테는, 그러니까 성인한테는 비필수 아미노산이거든요. 왜냐하면은 아미노산을 먹어가지고 단백질을 합성하거나 또는 이제 에너지를 만드는 일을 쓰는데, 마지막에 이제 에너지를 만들 때 간에서 질소 대사를 통해서 이제 에너지를 만듭니다. 근데 이때 알지닌이 굉장히 필요한 아미노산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사람은 그 단백질의 섭취량이 적으니까 효율적으로 써야 되고, 그래서 질소 대사를 잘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 알지닌이 합성이 돼야 되는 거예요. 중요한 아미노산인 아르지닌이 합성이 돼야 되는 거죠. 근데 개고양이는 물론 중요한 아미노산이지만 굳이 합성할 필요가 없이 많이 단백질을 섭취해 왔기 때문에 그런 필요성이 좀 떨어지는 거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상업적으로 많이 볼 수 있는 게 건사료인데, 이제 건사료인 경우에는 수분 함량이 뭐 10% 이내인 사료들을 우리가 건식사료 또는 건사료라고 해요. 보통은 이제 25% 정도 단백질이 들어가게 되는데, 제가 볼 때 굉장히 부족합니다. 그 함량은 적어도 30%, 40% 이상은 돼야지 좀 더 충분한 아미노산을 제공할 수 있을 거라고 보거든요. 근데 왜 그러냐면은 건사료에 만약에 단백질이 25%고 거기에 뭐 지방이 만약에 15%고 그리고 나머지 미네랄, 비타민, 수분 해가지고 뭐 10% 좀 넘는다고 치면은 그 나머지가 탄수화물이거든요. 곡물 위주라는 거죠. 근데 이제 그 영양소의 기능을 봤을 때 탄수화물은 에너지를 내는 기능밖에 없지만은 단백질은 정말 수많은 기능을 합니다. 이 체내에 수십만, 수백만 가지의 단백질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중요한 영양소라는 거죠. 그러므로 좀 더 충분히 단백질을 제공해 줄 필요가 있고, 그래서 이제 사료 같은 경우 또는 집에서 만들어 주실 때도 단백질이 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도록 식단을 꾸리는 게 좀 좋겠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걱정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너무 많이 단백질을 제공하게 되면 문제가 되지 않느냐. 그렇지가 않습니다. 많이 제공을 해도 문제가 된다라는 증거들이 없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또한 이제 비타민이라든가 미네랄도 개와 고양이 사람이 다른 점이 좀 있어요. 예를 들어 비타민 D의 경우에는 우리 사람은 햇볕을 받아가지고 합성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개와 고양이는 그 비타민 D를 만드는 원료가 피부에 별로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합성 능력이 굉장히 떨어지고, 비타민 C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우리 사람은 합성하지를 못하죠. 그러니까 합성할 필요가 없죠. 아까 그 단백질과 마찬가지로 오랜 기간의 진화 과정을 통해서 우리 사람은 과일류를 많이 섭취했잖아요. 식물류를. 거기에는 비타민 C가 많죠. 그러니까 많이 먹어왔던 거죠. 하지만 개와 고양이는 식물류를 많이 안 먹었잖아요. 근데 비타민 C는 굉장히 중요한 영양소라는 거죠. 그러므로 이 친구들은 합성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된 거죠. 그렇게 이제 포도당을 통해서 간에서 합성을 하게 됩니다. 우리 사람은 합성을 못 해가지고 필수 영양소지만은 개와 고양이는 필수 영양소는 아니다. 비타민 A도 마찬가지거든요. 예를 들어 고양이 같은 경우에 비타민 A는 식물성 비타민 A가 있고 동물성 비타민 A가 있는데, 개와 사람은 식물성 비타민 A를 활성화된 동물성 비타민 A로 변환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고양이는 식물성 비타민 A를 동물성으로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왜냐하면 그걸 안 먹었기 때문에 옛날부터. 그러니까는 동물성 그리고 비타민 A를 많이 먹어왔기 때문에 굳이 합성할 능력을 갖출 필요가 없었던 거죠. 이렇게 이제 여러 영양소들이 있지만은 단백질부터 지방도 마찬가지로 오메가 지방산이 이제 필수 지방산인데 고양이하고 사람이 좀 많이 다른 점이 있습니다. 오메가3도 마찬가지로 식물성 오메가3가 있고 동물성 오메가3가 있는데, 사람은 식물성 오메가3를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지만은 고양이는 그런 능력이 떨어진다. 이렇듯 이제 여러 영양소에 따라 가지고 개와 고양이가 좀 다른 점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가장 중요하다라고 제가 생각하는 거는 아무 식물을 주지 말아야 된다라는 거죠. 식물이 우리 사람한테는 아무렇지도 않지만은 위험할 수가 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요즘에 허브류가 가미된 제품들이 있는데, 이게 우리 사람한테 좋다라는 이유로 함부로 막 그 허브를 개와 고양이의 음식이나 영양제에 적용하는 거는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좀 그 차이점을 알고 개와 고양이들의 먹거리를 좀 더 잘 챙겨줄 수 있으면은 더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